힘을 내, 힘. 팍! 세게 하면 돼요, 세게. 자, 데일리부터 보도록 할게요. 데일리 칠 번 하기로 했습니다. 칠 번. 오늘 왜 이렇게 덥니? 나 왜 이렇게 덥지? 나만 더운겨? 칠 번. 칠 번 누구?
네. 그래도 구 번 맞았잖아.
야, 칠 번. 이 조건식을 가지고 두 개의 공, 응? 등식 만들 수 있다고 그랬어. 에프 일은 얼마야?
영.
에프 프라임 일은 얼마야?
음, 오가 아니지.
자, 극한값의 성질에서 어허, 미정계수의 결정. 자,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가 삼이라는 등식 주어졌잖아. 이 등식 보고 이렇게 에프 일, 에프 프라임 일을 바로 찾을 수가 있어. 어떻게? x가 일 대입하니까 분모가 뭐 돼요?
영.
그럼 분자도 엑스 일 대입하면 뭐 돼야 돼?
영.
영이요.
그럼 에프 일 빼기 이가 영이니까 에프 일은 이야.
아,
그럼 이를 에프 일로 바꿀 수가 있겠지, 그지? 어? 그럼 미분계수의 정의, x가 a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f prime a. 따라서 f prime 일이 삼 나오는 거야. X가 너 봤어 안 봤어? 수업.
앞에는 못 봤어.
그게 중요한데 안 보면 어떡하나? 이게 f prime 일의 의미를 갖는다고? 오케이? 그래서 f prime 일이 삼이라는 거야. 기울기 나왔고 점 나왔으니까 접선 구할 수 있는 거예요. 알겠니? 간단하고도 중요한 내용이야. 자,
팔 번 가능해요.
뭐라고?
팔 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?
싫어.
해주세요.
싫어. 싫은데? 싫은데? 자, 봅시다. 팔 번.
와.
팔 번 보시면 <laughs> y는 사엑스가 일 사분면에서 접한다. 그 접점이 어디일까? 찾아봐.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라고 나왔니? y는 사엑스니까 기울기가 얼마? 사잖아. 그럼 f prime t가 얼마? 사 나오는 t값을 찾아야겠네. f prime x가 얼마니? 거기 보시면 x제곱이네요. 아하. 따라서 t제곱이 사 나오려면 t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있는데 일 사분면이니까 t의 값은 양수 이가 돼야겠지, 그지?
대입하면 나오잖아. 따라서 y는 얼마? 십육 나오네요. 그죠? y좌표. 즉 y는 삼분의 일 x 세제곱 플러스 k가 x에다가 이 대입하면 y값 십육 나와야 돼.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? 십육. 어디서 나온 거야? 접점 x좌표 나왔는데 y좌표 어떻게 구했냐고. 그 직선도 그 점 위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네.
y는 사 엑스, 그지? x에다 사, 어? 이군요. 쏘리. 아하, 그래서 표정들이 안 좋았구나. 미안. 자, x에다 이 대입하면 얼마?
잘.
y좌표 팔. 그래서 이 팔이 접점이 되는 거야. 알겠어? 이 곡선도 거길 지나야 되지만 이 직선도 지나야 되니까. 해서 x에다가 이, y에다 팔 집어넣어서 k값 찾으시면 돼요. 됐니? 음. 다음 구 번. 명 구 번. 명구, 명구, 명명구. 제가 명구예요. 자, <laughs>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래요. 근데 이게 뭐야? 이게 도함수라고 했잖아. 뭐의 도함수? 지엑스의 도함수. 즉 지 프라임 x가 뭐란 말씀? x 빼기 삼의 제곱이란 얘기예요. 그죠? 내가 구하려는 게 뭔데요? 나는 위의 점 이 지이에서의 접선 이거잖아. 그지? 접선을 먼저 바로 꾸며보자. 뭐 이 지이를 지나고 기울기가 얼마일까 그러면 g prime 이가 기울기인데 g prime x가 주어졌잖아. 기울기가 일이네. 그지? 이해돼? 그러면 y 마이너스 지이는 기울기 일에 x 마이너스 이가 접선의 방정식. 맞아? 근데 이거요. y좌표는 얼마라고 했어요? 마이너스 오니까 x에다 영 대입하면 y값이 마이너스 오 되는 거 이용해서 g 값 구할 수 있지, 그지? 어? 접선 구했잖아, 그러면. 이해됐어? 네. y에다 영 대입하면 x값도 구할 수 있어요. x절편. 십 번이 문제야, 문제. 어? 늦게 와가지고 그것도 안 풀고 지금 이거 뭐 하고 있는 거야? 한두 번이 숙제했잖아. 봐봐. 너 내일 다시 와. 너는 열심히 하기로 했잖아.
네.
해.
네.
잘했어요. 아주 잘했어. 아주 잘했어. 십 번. 자, y는 x 세제곱. 함수가 어떻게 그려지는 아직 몰라도 돼. 아, 그냥 뭐 이렇게 생겨서 사실은 몰라도 돼. 있다고 쳐. x세제곱 있다고 치자. 여기에 있는 임의의 점 P. 야, 여기서 접선 그릴 거야. 보통 접점 x좌표 뭐라고 놨니? t라고 놨으니까 t, t 세제곱 되겠지, 그지? 여기서의 접선 이, 요놈과 다시 만난다, 곡선과, 그지? 어허. 그 점에서의 다시 접선 했을 때 이 접선의 기울기를 P, 요놈을 P, 기울기가 P, 요 빨간 접선의 기울기를 Q라고 한다면 P와 Q의 관계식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였어, 그지? 어허. 자, 접선의 방정식 그냥 만들어. 만들어봐. 이 점의 기울기는 우리가 바로 구할 수가 있네. y는 x 세제곱이었으니까 f prime x는 뭔데요? 삼 엑스 제곱이잖아, 그지? 따라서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가정한다면 저 기울기 p는 삼 티 제곱 되시겠네. 기울기가 바로 삼 티고 점 어디 지나? t, t 세제곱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 꾸밀 수 있죠? 만들어봐. y 마이너스 t 세제곱은 삼 티 제곱에 x 마이너스 t 만들 수 있죠. 어허. 따라서 y는 뭐, 나 또 얘랑 나는 뭐를 연립하고 싶은 거야? y는 x 세제곱, 이 직선하고 이 삼차 함수랑 연립해서 만나는 점, 한 놈이 t라고 한다면 나머지 한 놈이 뭐냐? 이거 찾고 싶은 거라고. 알겠어? 그럼 y 대신에 뭐 넣어야 돼? x 세제곱 넣어야겠지, 그지? 그러면은 x 세제곱 마이너스 t 세제곱은 삼 티 제곱에 x 마이너스 t. 이거 x 마이너스 t를 인수로 가지고 있는데 얘도 x 마이너스 t를 인수로 가지고 있죠?
네.
인수분 해봅시다. 그럼 x 마이너스 t에 x 제곱 마인 플러스 xt 플러스 t 제곱.
마이너스 플러스 엑스티 플러스 제곱.
자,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삼 티 제곱에 x 마이너스 t가 영 되는 방정식을 풀어야죠. x 빼기 t가 똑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공통인수 묶어주면 x 마이너스 t에 x 제곱 플러스 xt 빼기 삼 티 제곱 플러스 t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은 영. 어라? 그럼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t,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t니까 어, x 마이너스 t의 제곱에 x 플러스 이 티는 영. 휴! 나와 안 나와?
뭔 소리야 이게? 둘을 연립했더니 만족하는 x의 값이 하나는 t고 하나는 뭐다? 마이너스 이티다 이 얘기야. 즉, 요 점의 좌표가 t라고 한다면 요 교점 x좌표가 마이너스 이티가 되는 거라고요. 야, 나는 도함수 알잖아. 도함수 삼 엑스 제곱. x좌표가 얼마? 마이너스 이일 때 기울기 구할 수 있겠네. 그지? 에? F prime 마이너스 이티가 뭐냐고요? 십이 티 제곱이잖아. 이게 Q라고. 기울기. 뭔 말인지 알아? 이해됐어? 어? 알아 몰라? 알아 몰라? No, don't know.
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.
싫어.
음.
자, 이 접선의 기울기 삼 티 제곱 나왔죠, 그죠?
네.
나는 이 점에서의 기울기를 Q라고 해서 뭐 P분의 Q 구하라고 했다고. 피큐 관계식. 어. 기울기가 Q야, 기울기 Q.
네.
그럼 나는 이 점의 X좌표를 구할 수 있어. 아까는 몰랐어. 이 점의 X좌표 알면 미분해서 이 점 대입하면 기울기 나오는 거잖아.
네.
그래서 연립한 거라고요.
아,
그 t랑 마이너스 d가 나왔어, X좌표가.
네.
그래서 이 접선 함수, 도함수에다가 마이너스 이티를 대입했더니 십이 티 제곱 나왔지?
네.
그게 접선의 기울기 Q라고.
네.
X좌표가 마이너스 이티일 때 접선의 기울기. 됐니?
네.
그럼 피큐 관계식을 보자. P는 뭐였니? P는 삼 티 제곱이었는데 Q는 십이 티 제곱이야. 그럼 Q는 사 피가 되겠죠. 그죠? 이렇게 풀었어, 유연아?
네.
Wow. Good job. 됐니? 데브라시용.